그러면은 내가 아저씨들한테 이제 애교를 부리거나 예쁜 짓을 하면 용돈을 받는다는 걸 학습을 한 거야.
이 새끼 수금 실력이 어릴 때부터.
<laughs> 자, 어디 보자.
근데 난 안케가 색드립 잘 깎아줘서 좋은 것보단 내 정신들이 배우는 게 너무 좋아. 카타르시스 느껴져.
당신이랑 저랑 그 웃음 코드가 맞는다는 뜻이에요.
야, 나 같은 신이 염색체가 다른 상태로 있다니 나 세상 신 같네.
야, 나를 당신이랑 똑같이 그래요. 당신은 안 하지만 난 후던걸? <laughs> 전 처녀예요, 얘들아. 자, 그럼 우리 이제 카페 한번 구경해봅시다. 주류회사 사장님의 기적의 논리. 그래, 맞아. 알코올은 사람을 죽여. 하지만 알코올 덕분에 태어난 사람들도 얼마나 많을지 생각해보라고. 그러네? 야, 이거 반박이 안 된다. 그러네. 이거 뭐야? 딸기는 뭐에 넣어도 맛있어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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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잖아. 아이돌 마스터. 딸기는 맛있으니 어디에 넣어도 맛있어요. 어...
김안케 한강라면으로는 부족있냐?
이십. 아, 애기지. 애기야. Relax, relax, relax. 야, 만약에 얘들아, 만약에 너네가 나중에 결혼을 했어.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딸내미가 생긴 거야. 근데 딸내미가 아직 어려, 초등학생인데 오늘 아빠 라면 끓여줄게 했어. 근데 이렇게 끓여서 준 거야. 그럼 너네 어떻게 할 거야?
씨 뒤질라고 타고 까무리듯.
<laughs> 미친놈이.
딸기씨 봐. 아니 딸기씨가 많다고.
다음부터 라면은 아빠가 끓이게.
<laughs> 야, 그래도 안붕이들 막 의견들은 다 나뉘는데 공통점 일단 먹긴 한다. 말은 다 다른데 먹는다는 있네 일단. <laughs>
아빠, 아저씨라고 부르렴.
야, 잠깐만, 배가 아파. 호적에서 파였다고? 나 옛날에 제가 성격이 아빠한테 좀 많이 닮았어요. 성격이 말이야. 아빠가 되게 장난을 엄청 많이 친단 말이야. 그 나 어릴 때 아빠가 나 되게 괴롭혔어. <laughs> 어느 날 나 나한테 막, 막 장난쳐가지고 내가 거의 울상이었어. 진짜 거의 울상으로 아빠한테 자꾸 짜증내고 아빠한테 하지 말라 그러고 있고, 근데 아빠가 자꾸 웃으면서 장난치는 거야. 근데 아빠가 <laughs> 뭐? 아빠? 아저씨라 그래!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나도 아빠한테 아저씨! 뭐? 아저씨 몽둥이 갖고 와.
야, 진짜 어릴 때 그랬는데. <laughs> 그 이후에 내가 아빠한테 막 용돈 달라 그러거나 <laughs> 아저씨한테 왜 용돈 달라 그러냐고. 그렇다고 아빠라고 부르면 아저씨라고 부르면 용돈 주겠다고. 거기서 또 아저씨라고 했더니 아저씨라고 불러서 용돈 안 준다고 그랬었는데 추억이다. 어릴 때 그랬는데. <laughs>
사람 두들겨 패는 기술이 유전자에서 온 거였구나.
어, 맞아. <laughs> 내가 니네 두들겨 패는 거 있지? <laughs> 그거 우리 아빠랑 <laughs> 비슷하게 하는 거임, 나랑. <laughs> 야, 아저씨가 용돈을 좋아하니까 생각났다. 내가 어릴 때부터 우리 아빠가 친구가 되게 많았어. 그래가지고 아빠 손잡고 일단 아빠 친구분들 되게 많이 여기저기 만나러 다녔단 말이야. 그러면은 내가 야, 아저씨들한테 이제 애교를 부리거나 예쁜 짓을 하면 용돈을 받는다는 걸 학습을 한 거야. 아빠 친구분들한테 앞에서 애교 부리고 그냥 무릎에 앉고 막 이래가지고 나 용돈 되게 잘 받았어.
이 새끼 수금 실력이 어릴 때부터
<laughs> 아무튼 그래, 그랬었네.
안 가더니 시벌년은.
어렸을 때 안 좋은 것만 다 배웠네.
내가 얼마나 고집이 센데. 어릴 때 엄마가 그 장난감 가게에서 내가 원하는 장난감 안 사주면 나 그 장난감 가게 앞에 앉아서 안 떠났어. 그 엄마 먼저 집에 가고 나는 그 장난감 가게 앞에 몇 시간을 있고 그랬어. 나 그랬던 기억도 있어. 티비 화면 바꿨다. 어떤지 봐라. 야, 여기 출연한 애들 있겠네. 이거 확대하면은 누가 나왔는지 보이겠네요. 여기 화면에 넣을 건데 뭐 포즈 좀 지어봐라 그래가지고 내가 아까 여기서 나댔거든. 이게 핸드 트래킹 키고 나댔는데 그 사이에 이걸 찍으셨네. 그 그냥 이러고 있던 거였음. 뻑큐는 이거고. 어, 그러게 밖에 냉동 꽃게 있네. 여기 꽃게 여기 안붕이 얼어가고 있네요. 포켓몬 애니 최고의 대결 명장면. 바닥에 잉어랑 해삼 던져놓고 시합시킴. 해먹이 공격기가 없고 공격을 받으면 카운터 치는 컨셉. 잉어킹 공격을 못함. 둘 다 아무것도 하는. 어, 그렇구나.
이야, 저거 바로 회 떠서 바로 소주에 한입하면 개씨발.
야, 근데 말씀하시니까 생각난 건데 이거 잉어킹 있잖아. 이거 그릇으로 나오면 예쁠 것 같지 않냐? 여기가 비어져 있는 그릇 형식인 거야. 그래서 여기에 회 뜬 거를 막 이렇게 플레이팅 해놓으면은 굉장히 예쁘지 않을까요? 잉어킹 회 같은 느낌인 거지. 국수로 만든 국파게티, 피자 토스트, 국수로 스파게티하고 국파게티. 계란도 올렸음. 맛있게 먹었네. 야, 진짜 집에서 해먹는 느낌 난다. 집에서 그냥 요리를 했다가 남은 걸로 이렇게 해서 만들어가지고 끼니 때운 느낌 나네, 진짜로. 스파게티는 무슨 누렁이나 불러라? 이거를 누렁이 먹냐 이런 식으로 말하지 마. 누렁이가 부러워질 수가 있어요.
나 누렁이 할 테니까 저거 만들어줄 사람.
우리 누렁이 일로 올까? 네, 멍멍멍. 멍멍멍멍멍멍멍. 귀여운 저희 강아지 놀아주는 장면입니다. 귀엽다.
그게 발. 야, 이 강아지 근데 추울 텐데 옷 좀 입혀주지.
저거 놀 때 조심해라. 개빡치게 하면 전마 뛰어올라서 소시지 문다.
왜? 물려봤어요? 물려봐서 하는 말이야?
어, 그러니까 묻지마.
아, 그렇구나. 그렇군요. 이거 내가 옛날에 만들었던 하트 계란인데 안케는 싫어하는 완벽한 반숙. 이걸 먹어? 이거는 반숙이 아니라 안 익었잖아. 이건 반숙이 아니지. 이거보다 조금 더 익어야 돼. 이걸 왜 먹어? 아, 싫어, 안 먹어. 초등학교 매점에서 오백 원에 파는 천하장사 하나랑 계란으로 만든 거라고? 이거 진짜 못 먹는다 이건. 와, 이걸 완숙보단 백 배는 맛이. 야! 계란은 완숙이야.
아, 반숙은 안에 병아리가 될 수 있는 존재를 느끼는 게 존맛인 거거늘.
그럼 아기 씨앗은 그런 맛으로 안케가 맛있게 먹는 걸까?
빨려나.
<laughs> 왜?